안녕하세요, 전국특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에프엠엑스 오사공 십육 년식 이십구만 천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. 자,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적재함 가져와서 깨끗하게 칠한 상태이고요. 역강이 좀 있어서 좀 그렇네요. 자, 타이어 트레이드 보러 가겠습니다. 일 축 타이어 트레이드 전반적으로 괜찮고요. 자, 프레임 염기 없습니다. 자, 이 축 타이어 트레이드, 자, 전반적으로 괜찮고요. 자, 삼 축 트레이드 바둑이식입니다. 뭐 나쁜 상태는 아닙니다. 자, 사 축 트레이드 뭐 괜찮고요. 자, 적재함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밑바닥 아주 깨끗하고요. 전반적으로 후레무 다 깨끗합니다. 자, 적재함 뒤도 보강되어 있고요.
안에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. 적재함 올 보강 완료된 차량입니다. 자, 에프엠엑스고요. 유로 식스 오사공입니다. 적재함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키로수 보러 가겠습니다. 이십구만 천구백사십일 킬로미터. 후방, 후방 카메라 있고요. 실내 클리닝 다 마쳤는 상황입니다. 차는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타코 키로수와 동일합니다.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육 년 에프엠엑스 오사공 영업용 차량입니다. 상사 매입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에프엠엑스 오사공 십육 년 차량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